필수. 들어가.
선생님 어서오세요. 왜 신맵인가?
읽어볼까?
많이 나왔네.
제일 오리지널 맛.
리버풀이잖아.
비켜봐. 읽어볼까?
예상 밖인 건?
매트릭스. 실내.
올라가고 싶다.
비켜봐. 실내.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니,
어?
매트리스.
부상자부터 치료.
이동대가?
정신 바지라가 삘인데, 이거. 아니, 이정상 이거
나와같이 잠깐 놔주세요.
초계
읽어볼까? 매트리스. 비켜봐. 읽어볼까? 신세 좀 질게.
헐.
비켜봐. 매트리스.
아, 따이면 안 되는데, 화면 계속. 괜히 파밍하라 했나?
펜과 수첩은 필수야.
최대한 한, 지 말고,
거의 초반에 강함.
커도 네 캐릭터 칼로스는 초속, 가상, 클리브, 아미오, 렉스,
들어가.
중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읽어볼까? 실내.
한테 빨리.
헐.
읽어볼까? 실례. 들어가. 현장인가? 읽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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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 들어가. 아차차. 안 돼.
데려가 주지. 느려. 너를 데려가 주지. 두려워?
들어가. 펜건 필수야.
멀었어, 멀었어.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바로 실례. 매트리죠.
공반목이요? 그것도 진짜 그렇게 하면 세긴 세죠.
이리로. 읽어볼까? 비켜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매트리죠. 안 돼. 펜건 필수야.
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껴야지.
어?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캐럴 깎고.
읽어볼까?
물론, 개피.
비켜봐. 매트리스.
와.
매트리스.
잠깐 놔주지.
같이 맞지 말고.
짜릿하군. 너 잠깐 놔. 이건 쓸만하겠군.
들어가.
인지.
현장인가? 콜라 좀 때우면 돼. 사진 좀 찍을게요. 실례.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비켜봐.
해야 되는데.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아하, 이러면 안 되지. 얕보지 말라.
빨리 캐럴 좀 때려.
잠깐, 좀 들고 있어. 읽어볼까?
우리 샌드백 빠지고.
아하, 왜 이러시나. 실례. 안 돼.
어.
매트리.
예상 밖인 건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나가자. 가자.
돌,
읽어볼까?
저기, 돌 왼쪽에 느려가지고.
들어가.
노란남님, 내가 잉여라면이 어서오세요.
혈차. 진짜 이 빌드는 졸라 유리하다고.
이게 잭 더 리퍼가 빨리 돌아서 판정 싸움에서도 유리하고, 이게 원래 다른 캐릭터들은 스킬 쓰고 스킬 풀이면은 평타 쓰면 되는데 얘는 평타가 없잖아요? 그걸 약간 보완해주는 거예요, 잭 더 리퍼.
돌 잡기 한번.
읽어볼까? 안 돼.
너무 니만 이기면 돼. 엄청 빨라, 쟤.
나와 같이
읽어볼까? 들어가. 뭐야 갑자기? 펜과 수첩은 필수야.
그래, 그렇지 마라. 존나 벽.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쭉 가야 되는데 이거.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읽어볼까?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아, 전쟁 뭐야?
비켜봐. 들어가. 실례.
새로 온다. 체력 존나 오는데?
읽어볼까? 비켜봐. 콜라로 때우면 돼. 너, 안 돼.
빠른 역시. 돌만 잡으면 될 것 같아.
돌 놓쳐요.
들어가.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1, 3,
제발.
콜라로 때우면 돼.
클리브는
안 죽어, 안 죽어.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상대팀을 낚시하기 위한
한 대만 맞으면.
이거 누구
안 돼.
나와라 한테서지.
멋진 능력.
더블 멋진 비사지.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실례.
지금 올라가, 빨리.
잠깐 매트리 찍고 있어. 읽어볼까? 실례.
아, 클리브한테서 딜 계약한데, 나?
실례. 읽어볼까? 약 보지 말라고. 약 보지 말라고. 실례. 읽어볼까? 매트리죠.
안
네네, 하지 마요.
올라가.
성장하면 이겨요, 이거.
물리고.
비켜봐. 꼭 살해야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클리브 7LD 딜한 거에 포함 안 되나요? 될걸요?
함정에 빠졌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안하게 생각. 매트리죠.
성창.
돌 근다, 뒤에.
발덜.
안 돼.
잠깐
아, 너무 센데? 나한테 딜 다 들어왔어. 돌 개피. 우리 까면 살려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 가라.
나이스. 이긴다, 이긴다. 프룹 먹으면 천남. 홍진데? 아, 공진데? 이런, 이런, 한 번 더 해야겠네.
반대편에서 먹는.
아, 1death 해버렸네. 이번 판 no death 할 수 있었네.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매트리죠.
읽어볼까? 비켜봐.
까미 있거든.
립 먹어야 돼. 아, 내가 립을.
안
읽어볼까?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편해.
나 궁도 없는데.
너 이리로.
아이고, 쏘리.
소리를 가까이 발랐네.
한 번만.
부동산 잘 깔았어.
힐 한 번만.
들어가. 실례. 왜 이러시나. 비켜봐. 콜 배우면 읽어볼까? 실례. 아하, 왜 이러시나. 안 돼. 바로 이거.